나 얼굴 안 보이게 할 거야. 알았어. 요즘 트렌드 아니야? 얼굴 안 보이게 여기만 찍는 거?
아니거든. 머리가 산발이네.
전 5반이에요. 너 5반이잖아. 왜 3반이라 그래?
나 5반이라 했거든.
아, 그래? 다나! 엄단!
우리 배드민턴 치러 가.
야, 유가인 나 2개 넣었어.
오, 나 연겨.
나 2개인데?
너 뭐라고?
못 썼어. 야, 가기 전에 나 이거 한 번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뭐야?
아, 오케이. 가도 돼?
가도 돼? 브이로그야?
가도 돼?
우리도 할래?
너 몇 개 넣었어?
나 2개.
아니, 한 개. 나 어제 했어.
나 두 개 넣었어.
너 어제 했다고? 나 어제 했어. 나 투어하고 왔어. 나 투어하고 겁나 뛰어가지고 학생회 거기 간 거잖아. <laughs> 나는 찬성한다. 그리고, 운전자의 편의를 지켜주기 때문에, 현대사회 아주 좋아요. 대신, 근데, 뭐냐, 그 단점들은, 충분한 논의를 통해 보완하고, 이제, 더 상향된 기술을 개발하다 보면은, 더 나은 미래를 그리는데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이다.
오케이. 됐나요?
네, good. 좋아요.
네, 안녕히
바이. 애들 어디가?
애들 배드민턴. 배드민턴 치러 가자. 너 학생회 아닌가?
어디 가야 돼?
아니, 너 학생회 아니냐고. 아, 끝난 거야? 학생. 저 유자 씨는 얼굴을 공개하지 않습니다. 말만 나오세요.
안녕. 저는 지금 바다를 보러 강릉에 왔어요. 근데 바다가 너무 예쁘다.